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2025년 연력 달력으로 한눈에 계획을 세워보세요. 핑크색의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2025년 포스터 캘린더가 두 장으로 제공되어 가성비 최고. 포장도 꼼꼼하고 디자인이 깔끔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2025년 달력 포스터 세트는 깔끔한 디자인과 대형, 소형 옵션으로 한눈에 일정을 정리할 수 있어요. 가족과 개인 일정을 모두 담기 좋고 재구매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2위입니다. JAKKANIM 2025년 달력은 대형 포스터 형식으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메모 공간과 훌륭한 종이 질감 덕분에 매년 사랑받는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2025년을 계획하는데 완벽한 벽걸이형 플래너. 할인 가격 7,500원으로 체계적인 일정을 관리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